존경하는 애국 부산 시민 여러분, 저희들은 매주 토요일 1시 사직운동장을 출발해서 지난 5년 동안 주사파 더불어민주당 정권이 대한민국을 얼마나 망쳐버리는지에 대해서 부산 시민들에게 알리고 다시 대한민국을 세워서 위대한 다시 대한민국을 세워서 여러분들의 장래와 미래를 담보하고자 부산 시민께 호소하러 운행하는 애국 카퍼레이드입니다. 여러분, 문재인 정권은 주사파 정권이었습니다. 자유대한민국 건국을 하였던 1948년 5월 10일 총선거를 막기 위해서 제주 4.3 폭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더불어민주당과 문재인 일당을 대한민국 건국을 방해한 제주 4.3 폭동 사건을 마치 애국 활동을 한 것인 양 유공자로 만들었습니다. 도둑놈을 의인으로 만들고 깡패를 의인으로 만드는 그러한 공산주의자 전략을 더불어민주당이 쓴 것입니다. 오늘의 위대한 대한민국을 세운 그러한 1948년 5월 10일 그 선거를 막기 위해서 제주 4.3 폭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문재인은 이 사람들 반란군 공산군을 독립유공자처럼 대접하고 그들에게 보상금과 위로금을 지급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다. 6.25 공산 침략으로부터 우리 대한민국은 지켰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오늘 자유와 번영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유와 번영을 누리게 한 것은 바로 우리가 공산주의와 싸워 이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재인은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간첩 신영복을 존경한다고 했습니다. 이게 말이나 됩니까? 더불어민주당은 또 어떻습니까? 범죄자를 당대표 만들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범죄자를 당대표 만들고 대한민국을 세우는 걸 방해한 제주 4.3 폭동을 마치 독립유공자로 만드는 이러한 간첩들의 짓이 오늘도 우리나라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들은 간첩 잡는 법, 국가보안법을 폐지하려고 하고 문재인 정권 지난 5년 동안 국정원에서 간첩 잡는 기능을 완전히 망가뜨려서 지금 문재인 정권이 물러간 지 1년 만에 제주간첩단, 창원간첩단, 대구 간첩단, 민노총 간첩단, 간첩이 우글우글합니다. 도처에 간첩이 우글우글합니다. 이자들은 이태원 압사 사건을 이용해서 윤석열 정부를 혼란에 빠뜨리고 탄핵하라고 전령 지령을 내려보냈습니다. 그리고 한일 회담도 성과를 마치 우리가 굴종한 것처럼 폄하해서 데모를 일으켜서 윤석열 정권을 무너뜨리라고 북한에서 지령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더불어민주당이 어떻습니까? 바로 북한 지령처럼 지령에 따라서 행동하고 있습니다. 저들은 범죄자 전과 사범 당대표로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저들이 당선시킨 서울시장, 부산 오거돈, 서울 박원순, 충남지사 안희정, 이 모두 성추행을 저질러 모두 물러났습니다. 그런데 박원순은 자살했는데 얼마 전에 민주열사 묘로 이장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성추행 저지르고 자살한 사람을 민주열사 묘에 이장하는 거나 범죄자 이재명을 당대표 만드는 것이나 이 모두 주사파 정부, 주사파 정권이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우리는 더불어민주당을 해산시켜 대한민국이 안전하고 부강할 수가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우리 한번 해산시켜 봅시다. 더불어민주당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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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동깡패 민노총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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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 교육 망치는 전교조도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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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기 해운대 역장도 가까이 가서.